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자 여기가 오늘의 숙소 라마다 바이 웬댐이고요자저희 숙소는 141호 입니다따다다란다다단다다다다다다다이다다다다다다 호텔입니다 라마다 호텔이고요 꽤 크고 넉넉하고 안락합니다 어, 에어컨 없어도 덥지 않고요 막 춥지도 않고 날씨 너무 좋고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숙소 자체는 큰 불만 없고요 너무 좋아요 아침에 조식도 잘 나오고 수영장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뭐 침대 괜찮고 샤워시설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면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데 이렇게 외부에 쓸수 있는 공간이 약간 있습니다. 이 바깥쪽은 다연결돼 있어서 사람들이 잘안 쓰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공기가 좀 쓰고 싶으면 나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요. 자, 지금 시간이 여기 서있네 11시 57분입니다. 잘수 있을까? 그래도 자, 지내일봅시다 지금은 다음날 아침 새벽 6시입니다 하 아, 방금 일어났고요 어우 좀 쌀쌀하네 밥을 뭐 줄래나? Hi, good morning, good morning. What's so good about it? 아? What's so good about it? You're happy I'm happy It's a beautiful morning <laughs> I'm alive, I'm yeah. alive I'm alive, yeah It's important 야, 집밥이구요. 아침입니다. 아침부터 되게 활기찬 아저씨가 있어서 깜짝 놀네 어, 감자, 몇 가지 소스가 있고, 와플 있고, 빵, 와플은 저게 거구나. 야, 이 치킨 카메라. 그냥. 아이 아이. CTR, 요거트. 몇 가지 음식들이 있습니다. 커피. 먼저, 색시가 만들어준 빵두 조각. 아우 삼들 아침부터 되게 설계찬 느낌이네. Yup. It it yep. well, it <laughs> It's made by my wife. Right. Yeah. 스프럽이랑후세지 에그 스크램블, 그다음에 요거트, 커피, 피넛포터 이게 야채입니다. 보니까 슈가 프리 시럽이 있네요. 처음 보네. 저거나 좀 내일은 내일은 저거나 와플 해가지고 먹어야겠다. 뭐 아이 저스무터 너무 힘들어 음. 아, 헬스가 만들어준 빵은 대륙을 넘어도 맛있네 그러네 배지가 아무것도 없네 귀여운 사과가 두개 <laughs> 사과라니 너무나 호화롭지 않은가. 아, <laughs> 사막이다.